온다, 온다, 온다. 어? 어?
러
풀이 아니긴 했네. 점화 들고 있었네.
미니언들이 생성.
새끼야. 이거 야무지게 해놨고요. 미안해. 살았다. <laughs> 새끼. 어우, 씨, 빡세라. 뒤질 뻔했네, 그냥. 제발 와주세요. 이 새끼 뭐지? 으아, 이게 세트다! 제발 음파! 나이스! 어, 도망가! 도망가! <laughs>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리 팀 뭐야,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못 잡네, 이거. 어? 아, 우리 팀 진짜 생각 좀 하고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게임 또 이렇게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 또 죽지 마, 진짜로. 아, 죽었네. 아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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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니, 리신. 탓은 아니었지만. 아, 괜히 깝치다 죽었네. 아니, 뭐. 아니, 저 말을 걸든가요! 와! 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그래도 잡았다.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죽어라, 그냥. 개오래 사는데. 나 그래 왜 Q 찍고 있냐? 병신인가? 미안해. 레전드. 와, 나 저거, 저거 때문에 살았다. 어? 미안해. 와, 이게 맞아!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제압.
<laughs> 아, 그냥 미끼 지렸고요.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왜 그래? 우와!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으악! 아, 까비! 근데 난 최선을 다했어, 진짜로, 이거. 미안해. 아, 왜 그래? 이 새끼 뭐야? 미쳤어, 그냥 아주. 미안해. 들어와, 들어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아, 우리 뭐야. 그만 죽어. 내가 이렇게 다 받아주고 있는데. 아니, 씨. 아니, 채팅 좀 그만 치고 게임이나 하라고. 뭐 하는 거야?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클 안 나갔다. 나이스. 데려가! 일단 마포중 데프트 컷. 새끼 풀까지 써? 어, 이것까지, 이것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여기까지. 난 끌려도 돼. 나이스! 우리 팀! 말이 많아. 그냥 좀 하라면 할 것이지. 나이스. 이거 잘라. 나이스, 나이스. 이거 진짜 잘랐다. 어, 좆됐는데, 이거. 아니야, 좆되지 않았어. 자꾸 왜 죽었어? 안 돼! 나이스! 진짜 한타 대승. 할만해, 할만해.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승전보 들어왔잖아, 이거.
포탑이
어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뭐지? 그냥 튈 수 있지? 그냥 튈 수 있잖아. 아니, 그냥 까라고!
우와! 으악! 으악! 아! 아, 까비. 어, 이거 근데 애쉬가 다 잡을 수도 있어, 잘하면. 오, 오, 오! 보여주나? 아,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어? 쳤다, 쳤다! 요네는 텔이 없는데 얘네 빠져야 돼. 시야 다 먹자. 어, 앞에 물렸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진짜 개좋아. Nice, nice, nice. 진짜 개좋아, 이거. 어! 제발, 카이사 나가! 제발, 제발! Nice! Nice, 우리 팀 다 나왔다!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트리플 킬. 마무리.
여기 있으면 솔직히, 어?
다들 계획은 있지? 바닥에 처박힌
Nice! Nice, nice! 와, 얘 왜 이렇게 세냐? 나주템 좀 가야겠다. 나이스, 일 차 밀었고. 아니, 우리가 바론이란 말이야? 어, 야, 어. 나이스, 나이스. 노플, 노플. Stun, stun! Nice, nice! Nice, 밀어. 그냥, 그냥 밀어. 몸으로 밀어. 어디가? 나이스! 이겼다. 샤코는 죽었지만 끝났다. 지지. 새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Nice! Nice! 크크. <laughs> 미드 차이. 아, 이걸 이겨? 아, 이걸 이겨?